굴착기가 산 비탈면에서 토사를 다듬으며 부지 조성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공사장 인근엔 현장 사무소가 꾸려졌습니다. 영월과 태백, 정선, 삼척 등 탄광 지역 4개 시군의 관광을 지원하는 통합관광센터 조성 현장입니다. 253억 원이 투자돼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내년 말 준공될 예정입니다.
통합 관광을 활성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라는 판단을 하고요. 새로운 활력소를 불어넣을 수 있는 자원이다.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건물을 짓는 데만 수백억 원이 들어가지만 해마다 5에서 6억 원에 달하는 운영비가 문제입니다. 주목적이 관광 안내와 지원인 만큼 촘촘한 대비 없인 만성 적자에 빠질 우려가 큽니다.
VR 2층은 그 농산물 판매 로컬 푸드장 개념으로 가고 그런 부분이 잘 운영이 된다 그러면 운영관리비는 충분히 확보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영월군은 한국문화관광연구원에 수익성 콘텐츠와 홍보 전략 컨설팅을 의뢰하는 등 내실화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결과는 올해 말쯤 나올 예정입니다. 수백억 원이 투입된 센터가 예산만 잡아먹는 애물단지가 아닌 실질적인 관광 활성화에 기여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